친구들 안녕! <laughs> 저는 여러분의 친구 루리예요. 오늘은 루리가 준비한 알록달록한 클레이와 예쁜 액세서리로 커다란 형형색색의 컬러풀 똥! <laughs> 기대하시라! <laughs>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 그럼 let's go go! 꼬마 친구들이 좋아할 <laughs> 짠! 스폰지밥 <laughs> 쟁반을 한번 준비해봤어요. 여기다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와! <laughs> 안에 이런 예쁜 도장? 모양을 만들 수 있는 틀도 있네요. 되게 신기하죠? <laughs> 오, 이렇게 예쁜 색깔의 작은 클레이들이 들어있어요. 꼬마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. 일단 시원하게 <laughs> 뭔가 똥 하면 더러울 것 같잖아요. 근데 이건 더러운 게 아니에요. 예쁜 형형색색으로 커다랗게 아름다운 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알겠죠? 일단 루리가 좋아하는 연분홍색 <laughs> 클레이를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이거 봐요. 완전 말랑말랑거려요. 오, 완전 신기해. <laughs> 친구분들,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파란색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아이고. <laughs> 물캉물캉 거리기도 하고 너무 부드러운데요? 슉! 이번엔 노란색! 조물조물. 이번엔 귀여운 주황색! 뭔가 <laughs> 클레이가 맛있어 보여요. <laughs> 그렇다고 여러분 먹으면 안 돼요. <laughs> 먹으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이렇게 손으로만 조물조물 거려주세요. 아, 루리도 어떻게 완성될지 너무 궁금한데요? <laughs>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렸을 때만 만져보던 찰흙을 이렇게 쪼물쪼물 거리니까 <laughs> 뭔가 꼬꼬마 루리가 <laughs> 된 기분인데요? <laughs> 오! 색깔이 예쁘죠? 알록달록 세상에 하나뿐인 똥! 똥! 똥 찰흙이에요. 이번엔 티라노사우루스색? <laughs> 초록색이에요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헉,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이것은 띠리띠리띠리 <laughs> 맹구없다. <laughs> 바보 같아. 얼른 만들게요. <laughs> 여러분, 이거는 갈색이어서 그런지 진짜 똥 같은데요? 이거 보세요. 우액. <laughs> 똥을 만지는 기분이에요. <laughs> 눈물. 루돌프 코 같죠? 응? <laughs> 루돌프 사슴코는 <laughs> 이렇게 재미있게 장난도 치면서 만들 수 있어요. 오, 이제 진짜 틀이 좀 갖춰져 가고 있어요. 이 뭔가 건강한 똥은 아니고 <laughs> 푸다닥 푸다닥 <laughs> 그런 약간 설사 <laughs> 같은데 죄송합니다. 일단 그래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윗부분은 채소를 많이 먹어서 좀 건강한 똥으로 보여지기 위해 <laughs> 초록색으로 한번 뚜껑을 덮어볼게요. 뭔가 똥 윗부분이 이렇게 막 이렇게 슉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삐져나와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한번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요상한 모양의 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상하지만 아무튼 완성! <laughs> 그럼 이제 틀을 완성했으니까 루리 마음대로 알록달록한 반짝이도 뿌려주고 예쁜 틀로 모양도 잡아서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똥을 만들어 볼게요.
저는 뭔가 똥에 이렇게 애벌레가 막 기어다니는 것 같이 이렇게 <laughs> 슉 줄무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초록 색깔 가루도 한번 뿌려볼게요. 기대하시라! 저도 안 뿌려봐서 심장 떨려요. 그냥 와, 반짝반짝거려요. <laughs> 제가 더 신난 것 같은데요, 꼬마 친구들보다? 반짝반짝거려요. 오, 신기해. 이번엔 은색 가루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오, 너무 예뻐요. 너무나 예쁜 것. 오, 슈, 오, 오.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 신났어요. 이번엔 금색 반짝반짝 가루를 뿌려볼게요. 이번엔 흰색 반짝이 가루를 뿌려볼게요. 눈이 내려요. 똥 위에 눈이 내려요. <laughs> 슈, 슈, 슈. 네, 어차피 루리 마음대로 만드는 똥인데 막막 뿌려줍시다. 이렇게 루리 머리에도 뿌릴까요? <laughs> 검은색으로 애벌레 눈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검은색으로 약간 숙변이 뭔지 아세요? 배에 오래 있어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약간 오래된 똥을 숙변이라고 하는데 한번 군데군데 숙변도 만들어줄게요. 훗, 재밌다. 여기저기 끼어 있어요. 짠! <laughs> 이렇게 해서 마법의 똥! <laughs> 마법의 반짝반짝 똥을 완성했습니다! 와, 박수! 하이라이트로 똥에 <laughs> 예쁜 리본 하나 달아주고 마치도록 할게요. 눈에 띄도록 빨간색 리본을 달아주도록 할게요. 어디다가 달아주면 좋을까? 여기다가 달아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렇게 예쁜 리본까지 달아줘서 정말로 정말 정말로 마법의 반짝반짝 컬러풀 <laughs> 똥을 완성했습니다.
아, 뿌듯해요. 너무 좋아요. <laughs> 똥 만들고 이렇게 좋아하는 여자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. <laughs> 친구들, 오늘은 우리가 반짝반짝 마법의 똥을 만들어봤어요. 다음에도 우리 함께 해줄 거죠? 우리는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하고 놀러 올게요. 그럼 해피 똥데이! <laughs> 안녕!